6월달 반자사 정산 좀 할게요. 일단 6월달은 제가 좀 이런저런 일이 좀 많았어가지고 사냥을 좀 열심히 못했습니다. <laughs> 일단 먹은 거 일단 보여드리면 생각보다 많이 못했습니다. 이런저런 일이 좀 있어가지고 사냥은 연무기에서 했는데 깡상제 43억, 상제는 57억 정도 벌었습니다. 상단도 없어지고 조금 거타가 올 뻔. 그래서 좀 거상 못한 날이 좀 많았습니다. 6월달은. 연무기 잡다가 설녀 여왕도 좀 잡았었거든요. 설녀 여왕은 12억 정도 벌었습니다. 그래서 두 개 합치면 한 70억 정도? 반자사는 저번 달이랑 뭐 비슷하게 번 것 같습니다. 이 정산할 때마다 드는 생각인데 확실히 설녀가 좀 편하긴 해요. 설녀가 진짜 진짜 좋은 반자사 사냥터인 것 같습니다. 그래서 다시 설녀를 갈까 고민 중이에요 지금. <laughs> 그래서 지금 먹은 게 이렇게 있고요.
가르쳐줄 때
이 수속 재료가 너무 싸졌어요. 거의 뭐 반토막 이상 싸져가지고 수익이 정말 많이 줄었습니다. 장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목형도 팔고 7월달은 좀 더 열심히 사냥해 보겠습니다. 전장에 다 맡기고 일단 36억. 그리고 무기를 팔아야 되는데 아이템 천신염주, 오사카, 오쿠야마. 이 참 상제할 마을도 참 잘 골라야 되는데 오쿠야마 누구 거지? 차라리 여기다 해야겠다. 천신염주 팔고 홍접선 팔고 인형도 팔고 수정구슬. 무기가 좀 더 남았습니다.
강인한 육체.
기창 하나 더. <laughs> 그 다음 칼만 팔면 되겠네요. 이러면
이란 형식.
전장에 56억. 그 다음 이거 유기전템은 천천히 팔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좀 더 열심히 클릭했었어야 되는데 저번 달이랑 별 차이가 없네요. <laughs>